네, 실내에서 인사드리는 거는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부산에서 열심히 사회도 보고 있고요. 청년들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지역사회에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청년 오늘 대표 이지희입니다. 네, 자료집에 제 파트에는 그동안 만났던 인터뷰했던 청년들의 이야기를 발췌해 놨습니다. 나중에 꼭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청년 하면 좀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무엇보다 윤석열 내란 속에도 청년을 참 좋아합니다. 체포됐던 그 당시 영상 메시지 말미에는 청년을 언급하면서 너무 고맙다라는 얘기를 하고, 김민전 국힘당 의원은 청년들을 국회로 들여서 백골단, 아까 교수님 발제 PPT에도 적혀 있던데 백골단 모자조차도 헬멧조차도 제대로 쓰지 못하는 그 청년들이 자기를 스스로 백골단이라고 칭하며 청년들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들의 극우 청년들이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는 앞에서 주 발제로 잘 들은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광장을 채우고 있는 청년들, 부산 청년들은 어떤 마음으로 광장에 나오게 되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까 교수님 발제에서 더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청년들을 모으고 있는데 청년들이 잘 모이지 않는다라는 고충이 가장 기억에도 남습니다. 흔히들 세상을 바꾸는 집회 혹은 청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에서 청년을 모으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도대체 그 청년들 어디에 있는가 했더니 12월 3일 이후 광장에서 그 많은 청년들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갑자기 등장한 청년들이라는 표현들도 많이들 씁니다. 정말 갑자기 등장한 거였을까요? 그 쏟아져 나온 청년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광장에 나왔는지 제가 직접 만난 청년들의 이야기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12월 3일 저 숫자 뒤에 있는 사진은요, 장갑차에 맞서서 온몸으로, 맨몸으로 그 장갑차를 막았던 청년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시민들이 그 당시 국회로 향했죠. 그 당시 그날 밤 부산 청년들은 느낀 두 가지 감정이 있습니다. 하나는 긴박한 순간에도 그저 따뜻한 방에서 나는 라이브만 볼 수밖에 없다고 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감정, 무력감. 두 번째는 그 엄중한 상황에서도, 무서운 상황에서도 국회로 달려간 시민들에 의한 부채감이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 이 말에 집중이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먼저 무력감이라는 단어를 표현하지 않는데 인터뷰하는 수많은 청년들은 공통적으로 무력감, 무력함, 무기력함을 이야기합니다. 무력감, 청년들은 어디에서 이 무력감이 나오는 걸까요? 무력감은 어떻게 청년들 마음속에 자리 잡혀 있을까요? 저는 청년들을 만나면서 느낀 네 가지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지금의 청년 세대를 우연히 살아남은 세대, 이렇게 많이들 표현합니다. 심지어 청년 본인들도 그리고 많은 분석에서도 그 이야기를 하지요. 우연히 살아남았다. 이 문장은 놀랍게도 여러 참사들이 아니라 강남역 살인사건에서부터 시작되는 말입니다. 존재만으로도 살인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공포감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2014년 4월 16일 청년들은 모두 그날의 순간을 생생히 표현합니다. 10년이 지났는데도 그 순간 나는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저에게 계속 빈틈없이 쏟아냅니다. 마치 2024년 12월 3일 계엄 당시에 그 순간을 생생히 표현해 주세요라고 하는 제 인터뷰 2번 질문에 답을 하는 것과 같이 생생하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때부터 우리는 국가가 나를 보호해주지 않는다. 국가는 나를 지켜주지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에 휩싸이기 시작합니다. 또래 친구들을 또 잃을 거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았던 10월 29일 그 참사. 무력감은 감정이 아닌 또다시 현실로 다가오게 됩니다. 이렇게 겹겹이 쌓인 무력감은 사회적 참사에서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취업난, 심지어는 서울공화국이란 표현이 생길 정도로 부산 청년들은 서울공화국에서 살아남기 서바이벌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노력해도 가능한 걸까? 사회 구조적 문제가 이렇게나 많은데 내가 이 바늘구멍 뚫을 수 있을까? 여러 번 도전했지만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구조를 깨닫고 청년들은 무력감에 빠지고 그저 포기하기 일상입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정치적 무력감은 말도 할 수 없죠. 이렇게 무력감에 뒤덮인 청년들이 한 선택, 놀랍게도 광장이었습니다. 일상을 멈추고 광장으로 향한 부산 청년, 그들을 만난 이야기 네 가지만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청년은 서울에서 놀러 간 청년입니다. 부산에 있다가 서울에 있는 친구를 만나러 놀러 간 그날 남태령의 이야기를 듣고 기차 예매를 취소합니다. 그리고 바로 남태령으로 향했습니다. 12월 3일에 그 순간 방에서 느꼈던 무력감을 떨칠 기회가 드디어 왔다라는 마음으로 남태령에 향했다고 하는데요. 이 표현이 저는 너무 놀라웠습니다. 차디찬 바닥에 앉아서 구호를 외치는데 그 순간 제일 마음이 편했다는 겁니다. 청년들이 무력감을 떨치는 그 방법은 함께 힘을 합칠 때 그 모든 것을 떨쳐냈다 이야기를 합니다. 청년을 개인으로 몰아넣는 사회, 청년들은 집회에서 처음으로 사람의 힘을 느꼈다고 이야기합니다. 당연한가? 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 말 속에서 조금 슬픈 이야기가 있지요. 왜 청년들은 집회라는 공간에서 단 한 명의 사람들도 알지 못하는데 처음으로 이곳에서 집단의 힘, 사람의 힘을 믿게 되었을까요? 우리 사회는 그런 사회라는 것의 반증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정치적 무력감에 휩싸였던 그 수많은 경험들, 박근혜 탄핵 광장에서도 함께했던 청년들은 이전과 이후가 변하지 않은 이 사회에서 무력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번 12.3 내란 사태 이후에 시민들의 힘으로 탄핵 소추안 가결, 그리고 윤석열 내란 수괴 체포와 구속을 겪으면서 드디어 시민들의 힘으로 무언가가 바뀌는구나 하며 처음으로 정치적 효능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제 인터뷰 공통 질문 중에 지금 한국 사회에 대한 점수를 매겨달라는 질문을 합니다. 놀랍게도 질문을 짤 때 저는 이런 고민이 들었습니다. 이 질문이 지금 맞는 질문일까? 어떻게 지금 한국 정치에 점수를 매겨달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청년들은 점수를 주면서 이 얘기를 합니다. 저는 원래 점수가 엄청 낮았는데 집회에 나와서 사람들을 보면서 오히려 점수가 올랐어요. 점수를 적게 줬지만 그 적은 점수 기득권 정치나 정치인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시민들에게 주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살기 급하고 내 일이 아닌 문제에는 열심히 외면하면서 나부터 지키기 바빴던 그 많은 시간들, 광장에서 내가 연대해야 하는 사람들의 일상이 지켜지지 않으면 내 일상도 지키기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마치 이번에 집회를 처음 나온 사람들이 느낀 감정 같지만 본인을 여성주의 운동가라고 표현하는 한 93년생 여성의 이야기였습니다.
늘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싸워왔다고 자부했지만 장애인의 문제 혹은 노동자의 문제는 알고 있어도 열심히 외면했다고 합니다. 왜냐? 나부터 살아야 될 것 같으니까. 여성부터 권리를 찾아야 할 것 같으니까 철저히 외면했던 그 순간들을 광장에 나오니 나의 여성의 문제도 노동자가 장애인이 모든 사람들이 같이 외쳐주고 있구나. 그래서 나도 외면하면 안 되겠구나를 느꼈다고 합니다. 그렇게 느낀 연대감은 서로의 존재를 모르고 외면했던 이전으로 이제는 돌아갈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청년들입니다. 광장에 나온 청년, 그동안 우리 사회는 청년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었나요? 자신밖에 모르는 개인주의적인 존재, 고생하기는 싫고 워라밸 등 안락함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존재, 영끌이라도 해서 주식, 투자, 성공 모든 것을 한 방에 바라는 존재로만 보던 청년들. 그러나 부산 청년들은 지방에 산다는 사실로부터 시작한 일상의 어려움, 그럼에도 서울공화국인 곳에서 나를 뛰어넘고 내가 자란 부산에 살고 싶지만 부산에 살 수 없는 이 현실을 떨치기 위해 매일 하루하루를 살고 그 힘을 광장에서 얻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든 무력감을 떨치고자 일상을 멈추고 다시 광장으로 뛰쳐나온 청년들입니다. 그러면 다시 질문해 봅니다. 청년들은 갑자기 등장했을까요? 이제야 등장했을까요? 언제나 역사적인 순간 광장에 함께 존재했던 청년들이 비로소 이제야 주인공이 된 것은 지금에서야 우리 사회가 청년을 보기 시작했다는 반증이 아닐까 이야기해 봅니다. 청년들이 주인공이 되어 만든 빛의 혁명. 그동안 정치는 청년을 대상화하고 수단으로 여겼지만 청년은 그런 정치를 버리지 않았고 우리들의 힘으로 정치를 바꾸고 있습니다. 함께 있을 때 그 누구보다 힘이 강하다는 것을 이번 광장을 통해 느꼈는데요. 그래서 빛의 혁명은 저는 정치적 힘을 가진 청년들의 모습으로 완성될 거다 확신합니다. 그 완성을 위한 걸음을 부산에서 시민사회단체가 그리고 우리들이 부산 청년들이 반드시 완성해보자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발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